오늘은 자바스크립트 디자인 패턴 Shorts 모음집입니다. 여기 자바스크립트 문법 쇼츠를 제가 이렇게 연달아 올리고 있는데요. 드디어 백 편이 넘었습니다. 이제는 자바스크립트보다는 front, backend 면접 질문에 대한 대답 위주로 어, 쇼츠를 작성을 할 예정이에요. 이번 시간에는 여기 디자인 패턴 쇼츠 올렸던 것들을 연달아 이어서 쭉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쇼츠에서는 그냥 단순하게 디자인 패턴 소개만 해드리고 장점, 단점 이런 거를 알려드리지는 않습니다. 이런 거는 제가 정리해서 연말쯤에 강의로 출시를 할 계획이에요. 그 다음에 쇼츠에서 틀린 내용이 있는데 그거는 보통 다음 쇼츠에서 제가 정정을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제가 최근에 낸 강의, Jest로 테스트하는 강의, 요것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쇼츠 연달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 패턴 첫 번째 시간으로 factory, 공장 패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Factory는 사실 클래스 때문에 요즘은 잘 안 써요. 예전에 이렇게 뭐 name, age, married 이런 정보를 받는 사람이라는 객체를 만들고 싶을 때 이런 식으로 매개 변수를 받아서 이렇게 객체를 return하는, 네, 그래서 이렇게 factory를 호출할 때마다 예, 새로운 객체가 생성이 되겠죠. 여기 married 요거는 이제 return하는 객체에 들어있는 값은 아니고 여기 isMarried라는 별도의 함수 안에서만 쓰이는 private 변수가 돼요. 여기서 closure가 만들어진 거죠. 네, 그래서 예전에 클래스에 private 속성이 없었을 때는 factory 패턴을 종종 쓰고는 했는데요. 요즘에는 이렇게 private 속성이 나옴에 따라서 factory 패턴을 쓸 이유가 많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 다음에 클래스가 이런 static property도 지원하기 때문에 더욱더 쓸 일이 없어졌어요. Factory 패턴은 거기다가 클래스에 비해 메모리를 많이 차지한다는 단점까지 갖고 있습니다. 그래도 상속이 아니라 함수 간에 합성을 하고 싶거나 그럴 때는 가끔 가다가 쓰이기는 합니다. 다음은 singleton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지난 시간에 factory 패턴 이제 쓸 필요 없다, 이런 경우에 그냥 클래스 써도 된다 했었는데 죄송합니다. 제가 댓글로 이제 지적을 받았었는데 생각해보니까 그냥 단순히 한 객체를 만들 때는 factory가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또 다른 간단한 예제, 이런 식으로 타입을 받아서 타입이 cat이면 고양이 만들고 그게 아니면 강아지 만들고 여러 클래스가 엮여 있을 때는 factory 패턴이 여전히 쓰입니다. 제가 너무 복잡한 예제 생각하느라 완전 간단한 요런 예제를 놓쳐버렸어요. 그래서 정정하고자 영상을 지금 하나 더 찍고 있고, 또 굳이 이렇게 함수일 필요는 없고 이런 식으로 객체 method가 factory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factory 함수 자체의 이름이 내가 뭘 하고자 하는지 의도를 밝혀줄 수 있는 그런 이름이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지어주면 사람들이 이 내부 코드가 어떻게 되었는지는 신경 안 써도 되고 그냥 딱 이 factory 함수 이름만 보고도 아, 얘가 뭘 하는구나 이렇게 알아차릴 수 있겠죠. 그래서 factory 패턴, 네, 지금도 자주 쓰입니다. 지난 시간 factory 패턴에 이어서 오늘은 singleton 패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런 클래스가 있으면 new person, new person 할 때마다 새로운 객체가 생성이 되죠. 그래서 비교를 하면 false가 됩니다. 그런데 매번 new person을 해도 항상 같은 객체가 나오게 하고 싶다, 즉 클래스 instance가 딱 하나이고 싶다. 그럴 때 singleton 패턴을 쓰는 거예요. 만드는 건 정말 간단한데요. 먼저 static instance 속성을 하나 선언을 해주시고 person 점 instance는 this, this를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처음에 new person을 할 때 person instance로 this가 들어가 있겠죠. 그럼 이제 두 번째 new person을 할 때는 여러분들 여기다가 person instance가 있으면 return 이렇게 해두시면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생성할 때는 기존에 만들었던 그 객체를 그대로 return을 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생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보시면 네, new person, new person 해도 true가 뜨게 돼요. 이 singleton 패턴은 앱 전체에서 딱 하나만 만들어질 객체들, 그것들을 singleton으로 만들어 두시면 됩니다. 네, 오늘은 factory 패턴에 이어서 추상 factory 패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factory 패턴이 어떤 객체에 대한 instance를 공장처럼 계속 찍어냈었잖아요. 그런데 추상 factory 패턴은 일단 어떤 객체인지는 정확히 몰라요. 정확히 모르지만 그 객체가 on, run, off 이런 method들이 있다면 그럴 때 찍어내주는 겁니다. 자바스크립트에서는 인터페이스가 없어서 타입적으로는 이렇게 on, run, off가 필수다 제약은 할 수가 없지만 어떤 객체가 이 method들이 없다면 여기서 에러가 나긴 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클래스 A와 클래스 B가 있다면 클래스 A는 on, run, off가 다 있는데 클래스 B는 run이 없죠. 이런 경우에는 af 점 create new A 이렇게 하면 제대로 생성이 되지만 new B 하면 이렇게 생성이 되지 않겠죠. 그래서 이런 추상 factory 패턴은 구체적으로 내가 어떤 거를 만들지는 모르겠지만 만들 대상의 형태를 제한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객체든 간에 특정 조건만 만족한다면 공장처럼 찍어내주는 그런 디자인 패턴이 추상 factory 패턴입니다. 네, 오늘은 어댑터 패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댑터 패턴은 이렇게 젠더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유에스비-C를 유에스비-A로 이렇게 바꿔주는 것처럼 코드에서도 이런 어댑터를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앱이라는 함수가 있을 때 앱은 객체를 받아서 run이라는 함수를 실행을 하죠. 그럴 때 서비스에는 run 대신 execute라는 method밖에 없어요. 그런 경우에 이렇게 하면 당연히 run이 없으니까 에러가 나겠죠. 이럴 때 하수는 서비스 클래스를 run으로 직접 바꿉니다. 하지만 고수는 어댑터라는 클래스를 만들어서 네, 이렇게 객체를 받은 다음에 이런 식으로 execute와 run을 이렇게 매칭시켜 줍니다. 네, 그러면 나중에 실제로 사용할 때 이렇게 서비스 어댑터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문제없게 돌아가게 되죠. 네, 이렇게 하면 네, 에러가 나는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형태가 안 맞는 경우에 걔네들을 맞춰주는 그런 중간 패턴을 어댑터 패턴이라고 부릅니다. 네, 오늘 배울 패턴은 facade 패턴입니다. facade는 건물의 전면, 네, 이런 뜻이거든요. 앞면을 뜻하는 뜻이에요. facade는 여러분들도 알게 모르게 다 쓰고 있는 패턴이라서 아무 에이피아이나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이거 챗지피티 에이피아이거든요. 서로 대화를 나눌 때 그냥 이거 create 한번 호출하면 끝나요. 예, 근데 실제로는 챗지피티 안에서 여러분의 프롬프트를 가지고 엄청 복잡한 일을 하고 있겠죠. 근데 그런 거는 그냥 아무것도 몰라도 되고 여러분들은 그냥 이렇게 create라는 간단한 하나의 함수, 요런 함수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요런 걸 이제 내부를 알 수 없는 블랙박스라고 하는데 이런 블랙박스 함수가 있다면 여러분들은 내부 구현을 하나도 몰라도 복잡한 기능을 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죠.
그래서 대부분의 이렇게 하나의 함수만 호출하면 되는 에이피아이는 facade 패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희는 챗지피티 안에서 어떤 복잡한 일이 벌어지는지는 모르겠지만 챗지피티가 간단하게 만들어 놓은 create 그리고 뭐 다른 함수들도 있겠죠. 그런 것만으로도 챗지피티의 모든 거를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command 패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ommand 패턴은 추상 factory 패턴이랑 비슷한데요. 추상 factory 패턴이 구체적인 객체를 모르더라도 그 객체가 일정 모양을 갖추고 있으면 생성해주는 생성 패턴이었잖아요. command는 그것과 비슷하긴 한데 생성이 아니라 실행을 해주는 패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가 이렇게 복사 붙여넣기 이런 기능이 있을 때 네, 똑같이 run이라는 함수만 있으면 이런 식으로 복사도 이렇게 실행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붙여넣기도 실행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만약에 잘라내기가 run이 아니라 exe가 있다 하면 저희는 지난 시간에 배운 어댑터 패턴을 통해서 exe를 run이랑 매칭시켜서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여기 this가 빠졌네요. 네, 이렇게 command 패턴과 어댑터 패턴을 동시에 사용해서 호출을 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다양한 명령을 동일한 모양으로 호출하고 싶을 때 command 패턴을 사용합니다. 네, 오늘은 command 패턴이랑 비슷한 strategy 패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ommand 패턴 보시면 여기 constructor에서 객체를 받아서 실행을 했었죠. 근데 strategy 패턴은 constructor에서 받는 게 아니라 이렇게 setter 통해서 전략을 설정하고 따로 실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즉 command는 이 객체를 갈아 끼울 수 없지만 strategy는 갈아 끼울 수 있는 것이죠. 예를 들어 내비게이션을 생각해 보실 때 걸어서 갈 수도 있고 버스로 갈 수도 있겠죠. 두 가지 방법을 둘 다 조회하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strategy 패턴을 사용해서 걸어서 가는 것과 버스로 가는 것, 이 두 개를 순차적으로 조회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의 패턴으로 두 가지 방식을 모두 실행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 strategy를 갈아 낄 수 있는 전략가 패턴의 특징 때문이죠. 그래서 command 패턴보다 좀 더 유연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 상태가 복잡할 때 쓰는 상태 state 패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on과 off가 있는 버튼이 있다고 치면 off일 때는 아무 동작도 안 하는 버튼인 거예요. 그럴 때 이렇게 if문 사용해서 state가 off일 때와 on일 때 이런 식으로 else if로 적어주실 텐데, 여기 state가 만약에 on, off 말고 뭐 green, red, yellow 이렇게 추가될 때마다 if문이 엄청나게 늘어나겠죠. 그런 상황에서 state 패턴 쓰시면 좋습니다. 그럴 때 이런 state들을 전부 다 별도의 객체로 분리를 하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state 통해서 행동을 수행하게 만듭니다. off state는 이렇게 off 상태일 때의 동작만 적혀져 있고 on state는 on인 상태의 동작만 적혀져 있죠. 그 다음에 state와 runner는 서로 간에 이렇게 constructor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runner가 state의 method를 호출할 수도 있고 예, 이 state가 runner의 method를 호출할 수도 있죠. 상태가 매우 복잡할 때는 이 state 패턴 한번 활용해 보시면 매우 좋습니다. 상태가 안 복잡하면 오히려 요게 더 복잡해요. 네, 오늘은 builder 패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바 하셨던 분들이라면 매우 친숙할 텐데요. 사실 자바스크립트 쪽에서는 사용성이 조금은 떨어지긴 하지만 유용한 부분은 여전히 있습니다. 보통 생성자 같은 거 만들 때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호출을 하죠.
이거를 builder 패턴으로 바꿔보면 생성자가 없는 대신에 이렇게 method로 각각의 속성을 지정할 수 있게 바뀌어 있습니다. 여기 return this는 method chaining을 위한 부분이고요. 이렇게 바꾸고 나면 new person, set name, set married 이런 식으로 chaining을 해서 만들 수 있고요. 이게 생성을 한 방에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변수에 담아뒀다가 나중에 set age 해서 최종적으로 build를 하는 순간에 결과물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자바스크립트에서는 이렇게 null 넣는 게 자유롭기 때문에 이 부분 자체에서는 사용성이 조금은 덜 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객체의 생성을 뒤로 미룰 수 있다는 점에서 이 부분은 유용성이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builder 패턴 소개해드렸는데요. 시청자분께서 요거보다 더 좋은 게 있다고 소개를 해주셨어요. 제가 이 패턴을 사용할 때는 이렇게 method chaining이 되게 만들었는데 이렇게 하면 여기 build method가 사실 의미가 없어집니다. 다른 데들도 return this가 있기 때문에 build를 하지 않아도 이렇게 객체가 나와버리죠. 네, 그래서 좀 더 좋은 builder 패턴은 이렇게 객체 속성을 하나를 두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그 객체에다가 이런 식으로 추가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 build에서는 this가 아니라 마지막에 this object 이렇게 해주면 builder와 실제 객체랑 구별이 되죠. 여기까지만 하면 저희가 원하는 객체가 아니라 builder 객체가 여기에 남아있고 마지막에 build까지 해줘야지만 저희가 원하는 실제 객체를 얻을 수 있는, 이게 좀 더 완성된 builder 패턴인 것 같습니다. 하나만 더 보충하자면 네, 이 object를 이렇게 private으로 만들어주면 여기서 private이 숨겨집니다. 근데 여기 보이죠? 이거는 개발자 도구에서만 보이는 거예요. 개발자 도구가 좀 특별합니다. 오늘은 정말 많이 쓰이는 옵저버 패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가 B한테 어떤 걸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하는 상황인데요. A 입장에서 B가 물건을 다 만들었는지 확인하려면 이렇게 체크라는 함수로 B한테 너 다 만들었니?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만들었다고 하면 그 아이템을 가져오는 식으로요. 그런데 B가 만약에 아이템을 안 만들었다면 만들 때까지 계속 물어봐야 되는 단점이 있겠죠. B가 아이템을 늦게 만들면 만들수록 계속 물어봐야 되기 때문에 낭비가 되겠죠. 그럴 때 주기적으로 자꾸 다 됐냐고 물어보는 게 아니라 다 되면 이 번호로 알려주세요. 이렇게 하는 게 옵저버 패턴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코드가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됩니다. 여기 아이템을 제공하는 B에다가 고객 리스트를 놔두고 고객을 등록을 받아요. 그 다음에 중간에 취소하는 고객을 제거하는 이런 것도 있겠죠. 보통 얘를 subscribe, 얘를 unsubscribe라고 부릅니다. 그 다음에 아이템 준비가 완료되면 그동안에 등록된 고객들한테 반복문으로 이렇게 아이템 준비 완료됐다고 보내주는 거예요. 그래서 A가 while문 통해서 계속 체크할 필요가 없고 그냥 처음에 이렇게 주문서만 넣어놓으면 나중에 완료되면 알아서 상점이 고객한테 물건을 다 보내주는 그런 디자인 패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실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방식이죠. 복잡한 상황을 간단하게 바꿔줄 수 있는 bridge 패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소심한 강아지와 용감한 강아지가 있을 때 얘네들은 이런 행동을 해요. 만약에 여기서 고양이가 추가되면 소심 cat과 용감 cat이 이렇게 추가가 되겠죠. 그러다가 시크한 동물들이 추가되기 시작하면 여기 밑에다가 시크한 강아지와 시크한 고양이를 또 추가를 해줘야겠죠. 근데 갑자기 거북이가 추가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세 개를 또 추가를 해줘야겠죠. 처음에는 동물 두 종류, 성격 두 종류 해서 네 가지가 있었다면 동물과 성격이 하나씩 더 추가됨에 따라서 삼 곱하기 삼 아홉 가지 클래스가 생성되게 되었어요. 근데 앞으로 이제 늘어날 때마다 이렇게 클래스를 추가할 수 없잖아요. 그럴 때 bridge 패턴을 쓰는 겁니다. Bridge 패턴을 적용하면 이런 식으로 동물과 성격을 분리해서 만드는 거예요. 나중에 실제로 객체로 만들 때 그때 조합을 해서 사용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수정할 때가 편리해지는데, 예를 들어 용감한 동물들이 하는 행동이 이렇게 수정이 된다면 아까는 용감dog, 용감cat 둘 다 수정을 해야 됐지만 지금은 얘 하나만 수정을 해도 되죠. 그 다음에 동물이나 성격 추가하는 것도 그냥 클래스만 이런 식으로 늘려주면 돼서 편합니다. 동물 세 개, 성격 세 개를 만든 다음에 나중에 필요할 때 조합을 해서 쓰는 거예요. 이제 제목이 이해가 되실 겁니다. 지난 시간에 옵저버 패턴 알려드렸는데요. 이렇게 subscribe, unsubscribe가 있어서 미리 등록을 해놓고 완료됐을 때 알림을 받는 그런 패턴이었죠. 그런데 옵저버 패턴은 클래스 B가 클래스 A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고 있어야 된다는, 즉 결합성이 높은 단점을 갖고 있습니다. 그걸 개선한 게 pub/sub 패턴인데요. Pub/sub 패턴은 여기 subscribe와 unsubscribe 로직을 외부로 별도로 분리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A는 처음에 B한테 등록을 하는 게 아니라 pub/sub 클래스에 B라는 이벤트로 이렇게 리스트를 등록을 해두고요. B도 아이템이 완료되면 A한테 직접 알려주는 게 아니라 pub/sub한테 publish를 해서 pub/sub이 A한테 대신 알려주는 그런 구조를 취하는 겁니다. 사실 이 pub이 publish고 sub이 subscribe예요. 요 pub/sub 구조를 취하면 좋은 점이 pub/sub이란 시스템은 꼭 에이비와 하나의 시스템일 필요는 없고 외부에 별도로 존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주로 message queue나 Redis 이런 걸로 pub/sub을 구현하고는 하는데요. 시스템 설계할 때 좀 더 확장성 있게 설계할 수 있게 도와주는 패턴입니다. Pub/sub 패턴을 마지막으로 자바스크립트 문법 쇼츠 이렇게 백 편을 달성을 했습니다. 백 편의 영상 중에서 전혀 예상치 못하게 generator 쇼츠가 가장 인기가 많았었고요. 이렇게 쇼츠 올리면서 여러분들이 지적해 주시는 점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점들, 그런 것들 정보를 많이 얻을 수가 있었어요. 마지막에 디자인 패턴을 이렇게 쭈루룩 알려드렸는데요. 사실 자바스크립트, 타입스크립트 디자인 패턴 강좌가 십일월에 나옵니다. 쇼츠에서는 시간이 부족하기도 해서 짧게 짧게 개념만 알려드리고 지나갔었는데요. 이런 디자인 패턴들을 모아서 그림판을 만들면서 배워보는 디자인 패턴, 이 강좌가 연말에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타입스크립트, 자바스크립트 하시는 분들이 객체 지향이나 디자인 패턴에 조금 약한 경우가 많아서 디자인 패턴 강좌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연말에 나올 디자인 패턴 강좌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여기 자바스크립트 문법 쇼츠 아직 안 보셨다면 처음부터 한번 봐보시면 도움이 정말 많이 될 거예요.